성명서. 지금으로부터 1년 전인 2019년 10월 3일 부산, 울산, 경남 대구 경북, 대전 충남, 청주 충북, 춘천 강릉, 이천 평택, 경기 등 전국 각지에서 새벽에 버스를 타고 서울로 서울로 많은 국민분들이 올라오셨습니다. 당시 남대문에서 대한문 앞 서울시청 박정희 광장, 광화문 이승만 광장, 광화문 사거리, 종로 신문로 등을 꽉 메운 인파는 대한민국 역사의 순간이었으며 한편의 대서사시였습니다. 2019년 10월 3일 우리는 왜 모였습니까? 우리는 왜 산강벽지 오지에서 바닷가 어촌에서 새벽부터 서울로 서울로 오셨습니까? 이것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 불법으로 정권을 찬탈한 문재인 세력들과 이에 부역하는 탄핵 세력들로 인하여 무리한 최저임금 인상과 기업 및 소상공인의 경쟁력 약화, 휴폐업 속출, 탈원전, 국가재정 물수득 낭비 등 경제를 붕괴시키고 있으며 국정원의 대공기능 무력화, 북한군 남침저지 대전차 방호벽 철거, 서해 NLL 무력화로 백령도, 연평도, 해병대 고립, 한강하구수로 공동조사 및 해도 북한군에 전달, 한반도를 북한에 넘겨주는 등 대한민국 국가안보 등을 파괴하였으며 국방개혁 미명하에 정예부대와 중요 기계화 부대 해체에 속도를 내고 있고 한미 군사훈련 중지, 한미동맹 파괴 등으로 경제는 IMF보다 더한 상황이며 안보는 말 그대로 백척간두요 풍전등화로 세계 10대 경제강국, 국방력 세계 7위의 국가, 지난 100년간 아시아에서 가장 역동적인 경기를 이룬 국가로서 세계적인 기적으로 칭송받고 활력과 자부심이 넘치던 대한민국이 살인, 독재, 공산화를 걱정하는 상황까지 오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2019년 10월 3일 당일 그 많은 국민이 물밀듯이 나오셨지만 대한민국을 구하겠다는 구국투쟁의 동력과 애국의 에너지를 낭비하는 결과만을 초래하였습니다.
결국 변한 것은 하나도 없이 저들의 대한민국 파괴는 그치지 않고 4.15 총선을 사전선거, 전자개표기, 프로그램 조작 등으로 세계적인 부정선거를 저질러 21대 국회 180석을 확보하여 현재 대한민국 적화 법안을 양산하고 있습니다. 아들 황제 휴가 문제로 27차례 거짓말을 한 법무부 장관이라는 자는 장관으로 임명된 순간부터 검찰개혁을 마무리하는 것만이 촛불혁명을 이뤄낸 국민 여러분의 준엄한 명령이라는 것을 한시도 잊은 적이 없다라고 페이스북에 올렸는데, 이것은 또 다른 거짓말로서 대한민국 검찰을 무력화시켜 적화의 걸림돌을 제거하고 문재인을 비롯한 권력비리 사건을 수사하지 못하게 관련 검사를 좌천시키고 자신들의 범죄를 무혐의 처분하는 것이 검찰개혁이고, 중국 공산당 지배체제 속에서 북한 살인독재자 공산화 연방을 추구하는 것이 촛불혁명의 완수라는 것을 대다수의 국민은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북한군이 우리 국민을 총 쏘고 불태우는 만행에도 문재인은 아카펠라 공연을 보는 등 14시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종전선언이라는 북한의 주장을 대변하였으며, 국민의 생명을 지켜야 할 대한민국 국군은 문재인의 눈치를 보느라 6시간 동안 지켜만 보았습니다. 이들은 조작 가능성이 매우 높은 김정은 사과문으로 미안하다는 표현을 두 번씩이나 사용했다. 북한이 입장을 발표한 적은 없었다 라고 대한민국 국민을 속이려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문재인 세력들은 북한 규탄 결의안이 아닌 한반도 종전선언 촉구 결의안과 한반도 평화를 위한 북한 개별관광 허용 촉구 결의안을 상정하고 방미 중인 외통부 고위공무원은 미국과 종전선언을 논의하겠다는데, 이것은 한미동맹을 파탄내고 대한민국을 중국 공산당 체제 아래 북한 주도의 연방제를 하겠다는 의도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문재인 세력들의 브레이크 없는 중국 공산당 평양행을 질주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이유는 어디에 있었겠습니까? 첫 번째로는 그것은 바로 보수 우파의 가치를 실현할 정당이 없었다는 것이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겠다는 정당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새누리당, 자유한국당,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은 아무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불법 사기 탄핵함으로써 문재인 이적세들과 운명 공동체가 되었으며, 문재인이가 죽으면 국민의힘의 탄핵 세력들이 죽고, 국민의힘의 탄핵 세력들이 죽으면 문재인이가 죽는 반국가 세력이요 반란 세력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들은 5구 대선 이후 지금까지 문재인 종북 좌익 세력들의 국군 해체, 국방안보 파괴, 경제 붕괴에 손 놓고 있었으며 문재인 이적 세력들의 수많은 부적격 고위공직자 인사청문회도 통과 의례로 문재인에게 협조하여 왔습니다. 지난 조국의 인사청문회 진행 과정과 2020년 예산안도 연동형 비례선거법도 공수처법도 모두 막는 척 하다가 통과시켜주는 상황을 놓고 볼 때 이들의 정체를 적나라하게 확인할 수 있다 하겠습니다. 따라서 자유한국당 국민의힘은 문재인의 대한민국 적화를 도와주기 위하여 보수우파 국민을 기만하기 위하여 변죽만 울리고 문재인에게 부역하는 액세서리 역할을 하는 즉 대한민국 자유우파 국민을 기만하는 위장보수 정당이라고 말씀드려도 지나친 표현이 아닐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많은 국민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의미와 진실을 간과하였기 때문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사기 탄핵은 박근혜 대통령 개인의 탄핵이 아니라 대한민국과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체제 탄핵으로서 북한과 중국 공산당이 깊숙이 개입하였다는 것이 그동안 학자, 법률가, 기자 등 많은 전문가 그룹에서 밝혀왔으며 그 실증적인 자료들은 많이 나왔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헌정이 중단된 상태이며 문재인으로 대표되는 탄핵 반역 이적 세력들이 4.15 총선은 촛불혁명 완수라고 표현할 정도로 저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부정선거를 저질렀으며 4.15 총선은 부정선거였다는 증거들이 차고 넘치며 문재인 세력들이 선거를 조작하였다는 결정적 증거들이 사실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탄핵이라는 것은 법치가 무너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탄핵 무효는 무너진 법치 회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현재 이 나라에는 대한민국 정부도 대한민국 대통령도 없으며 우리를 대변할 정당도 사라졌고 우리를 지켜줄 사법부는 죽었으며 우리의 억울함을 전해줄 언론도 없어졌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두 기둥, 법치와 선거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과 4.15 부정선거를 통하여 모두 붕괴되고 파괴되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방법은 대한민국 헌법을 지키기 위하여 모든 국민이 생즉사 사즉생의 각오로 화산 폭발과 같이 일어나는 것과 11월 3일 트럼프 대통령께서 당선되시어 미국의 힘에 의한 중국 공산당 해체와 친중 종북 정권 교체 두 가지 이외에는 기대할 수 없다 하겠습니다. 작금의 국가적 위중한 난국 상황에서 이 나라를 구할 수 있는 방안은 반문연대로 뭉치자, 탄핵의 강을 건너자고 외치면서 태극기를 분열시킨 탄핵 세력과 특정 목사와 이들과 함께하는 위장보수, 위장 태극기 인사들은 아니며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통하여 대한민국과 자유민주주의 체제 탄핵과 박근혜 대통령 출당, 탄핵 주범들과 함께한 20대 국회의원들은 더더욱 아닙니다. 이 나라를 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자유보수파 국민 모두가 박근혜 대통령 중심으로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우리의 영웅 박정희 대통령의 영예이십니다. 그리고 사기 탄핵과 4.15 부정선거를 바로잡는 것이야말로 국민의 자존심을 지키고 우리 후손들의 미래를 담보하는 것이며 전 세계의 대한민국 국민의 자존과 기개를 세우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박근혜 대통령 중심으로 뭉치고 일치 단결하여 강력한 투쟁을 전개하는 것만이 이 나라를 구할 수 있으며 강력한 투쟁을 전개할 때 신께서도 도와주실 것입니다.
못 살겠다, 갈아보자. 못 살겠다, 갈아엎자. 태극기 국민 여러분, 때가 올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를 위하여 역량을 갖추어야 합니다. 용기와 희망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곡절과 어려움은 있겠지만 대한민국은 반드시 바로 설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한가위 추석을 맞아 소중한 가족과 건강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2020년 10월 3일, 2019년 10월 3일 탄핵무효 자유혁명 1주년을 기리면서 태극기혁명 국민운동본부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태극기혁명 국민운동본부의 양정철 본부장의 연설이 있겠습니다.
예. 오늘 같은 날은 정말로 훌륭하신 분들이 이곳에 나오셔서 우리 국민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셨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러지 못하고 또 제가 이렇게 저 같은 사람이 이렇게 마이크를 잡게 되었습니다. 오늘이 작년 10월 3일 자유혁명을 위한 문재인 퇴진운동을 우리가 이 시청 앞에서 벌렸던 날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리가 가장 민주주의의 꽃인 자유와 선택, 이 가치를 지키고자 했으나 오늘의 현실은 정말로 참담하기 그지없습니다. 하나를 전체를 위하고 전체가 하나를 위한다는 이 공산주의 집단, 이 문재인 집단이 공공의 이익이라는 이유로 국민의 자유와 인권과 권리를 선택을 말살하고 있음에도 우리는 그냥 저들에게 순종을 하고 있는 이 현실에 아직 우리 사회가 더 멀었구나. 얼마나 자유가 파괴되고 우리의 소중한 선택의 가치, 기회의 가치가 파괴되어야지만이 정신을 차릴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젊은이들이 이제 아! 문재인이 집단이 공산주의 집단 같아! 이렇게 깨어나고 있다는 현실입니다. 이 문재인 집단 체제를 전복시키기 위해서 탄핵을 저지르고 부정선거를 저질렀습니다. 장기 집권을 위해서 이러한 엄청난 음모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국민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재갈을 물리고 있습니다. 마치 이 중국 폐렴이 우리 국민들이 잘못해서 폐렴이 생겼다고 구라를 치고 있습니다. 누구 때문에 이러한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까? 문재인 때문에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국민들이 잘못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중세의 피렌체의 그러한 흑사병이 돌 때에도 국민의 그 백성의 입을 막지 못했어요. 그러나 그들은 자기들의 그 권력을, 권위를 옹호하기 위해서 사회의 약자를 탄압하고 결국에는 유대인의 학살까지 이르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있었습니다. 자유를 절대 막지 못했습니다. 국가가 아무리 추석 때 꼼짝말로 집구석에 있어라고 했어도 국민들 여기 보십시오. 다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시장에 가보니까 시장이 미어 터지고 게임장 할 것 없이 저기 놀이터 갈 것 없이 사람들이 꽉꽉 미어 터져서 활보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보지 않으셨습니까? 길거리에 고속도로에 도로에 차들이 꽉꽉 밀려가지고 옴짝달싹 못하는 그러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러한데도 우리 태극기 애국 세력에게 재갈을 물리고 집회를 하지 말라고 하는 이러한 개구라 정권이 도대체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이 정권이 바로 이 사기꾼 집단, 문재인 집단인 것입니다.
젊은이들이 이 집단이 이제 공산주의 집단인 것을 이제 알기 시작했어요. 아, 진짜 그러더라고요. 문재인이가 공산주의 같아. 공산당으로 우리 사회가 대한민국이 공산주의로 가는 것 같아. 이렇게 지금 젊은이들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이 정권은 공산주의로 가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거를 분명히 아셔야 할 것입니다. 이 기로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 공산주의 정권과 맞서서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한 젊은이들이 깨어나고 있는데 앞전에도 우리 이거 부동산 때문에 항의하면서 나와가지고 실시간 검색어로 막 떴습니다. 박근혜가 옳았다! 박근혜 대통령이 그립다! 박근혜 대통령이 더 낫다! 이러한 국민들의 자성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체제를 망가뜨리고 우리가 지켜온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길은 다시 그 탄핵의 역사를 다시 바꾸는 길입니다. 되돌리는 길입니다. 다시 죄 없으신 박근혜 대통령이 다시 복귀하는 그날이 이 비정상의 사회가 제대로 작동하는 그날이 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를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는 우리의 자유의 투쟁이 멈추지 않아야 될 것이며 이들이 누르면 누를수록 우리는 더욱 가열차게 저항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이들은 우리에게 기자회견도 하지 못하게 차량을 막고 또 여기에 나와가지고 온갖 체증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지혜롭게 우리가 결단하고 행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굴하지 말고 함께 싸워서 이 소중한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용인에서 온 일반 소시민 박석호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헌정 역사상 가장 많은 부정선거 재판 소송과 부정선거 증거들, 그리고 확률적으로 나올 수 없는 선거 결과, 이렇게 많은 의혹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전체가 약속이라도 한 듯이 부정선거에 침묵하고 부인하고 있습니다. 하물며 재검표를 앞둔 시점에 부정선거의 가장 중요한 증거인 중앙선관위의 컴퓨터 서버를 통째로 바꿔버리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제가 그동안 대한민국이 자유 대한민국이라고 믿었던 저에게 크나큰 충격이었고 경악스러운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독재 국가에서나 가능했던 일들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버젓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대한민국 전체가 부정선거에 대해서 침묵하고 부정하고 있을까요? 저는 정말 몇 날 며칠을 고민하고 또 고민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은 2017년 3월 10일 대한민국 전체가 친북, 반미, 친중, 종북,